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은 글씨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영상 두 번째 시간으로 영상 인트로에 많이 사용하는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고요. 휴지통 옆에 새 항목을 눌러서 시퀀스는 디지털 SLR에서 1080 30프레임짜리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글자 효과로 쓰고 확인했습니다. 프로젝트 패널 더블 클릭해서 오늘 사용할 소스 영상을 열기해서 이 프로젝트 패널로 가지고 왔습니다. 클릭 드래그를 해서 타임라인 쪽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기존 설정 유지하고요. 엔터키 위에 플러스를 눌러서 클릭 길이를 좀 길게 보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10초만 쓰겠습니다. 10 엔터에서 컨트롤 K에서 뒤쪽 부분을 선택해서 delete해서 지우겠습니다. Alt키를 누르고 밑에 오디오 선택을 해서 delete해서 지우고요. 10초만 이렇게 쓰겠습니다. 먼저 글씨를 쓰겠습니다. 왼쪽에서 문자 도구를 선택을 하고 클릭했습니다. 빨간색으로 박스가 지금 그려져 있는 거 보이죠? 여기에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에우세비오를 입력을 하고 선택 도구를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효과 컨트롤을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이 텍스트가 보이는데요. 이 텍스트를 열어서 정렬을 가운데 정렬로 했습니다. 그리고 소스 텍스트에서 이 서체를 Black Sans로 하고 크기를 좀 키워줘 보겠습니다. 그리고 센터로 이렇게 가져다 놓을게요. 타임라인에 있는 글씨의 클릭 길이를 영상 길이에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우세비오 밑에 들어갈 글씨를 하나를 더 써볼게요. 에우세비오 글씨 선택 Alt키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V3 트랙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복사한 거죠. 선택을 하고 클릭해서 아래로 이렇게 하나를 내리고 여기에 입력을 하겠습니다. 저는 2023 가슴 뛰는 한 해를 이렇게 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선택 도구로 와서 축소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글씨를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센터로 맞춰 볼게요.
여기도 선택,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센터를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여기에 가운데에 선을 넣겠습니다. 자, 선택을 해제를 하고 펜 도구를 선택을 했습니다. 펜 도구 선택을 하고, 자, 여기에 자, 클릭, 선에 맞춰서 클릭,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효과 컨트롤에 이 모양 부분을 열어서 이 칠은 없고 선 부분을 클릭 드래그해서 자, 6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 클릭해서 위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 기준점이 있죠. 기준점을 클릭을 해서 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가져다 놓을게요. 자, 맞추기를 선택을 하고 자, 100%로 한 다음에 자, 좀 맞춰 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립의 길이를 자, 여기를 끝에만큼 이렇게 길게 맞춰주고요. 다시 핏 맞추기로 다시 왔습니다. 자, 글씨 에우세비오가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와야 되니까요. 그 글씨의 모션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에우세비오 글씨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 있는 텍스트 밑에 있는 쭉 스크롤로 내려보면 이 변형 위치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변형 위치에서 세로 값을 이렇게 쭉 내려서 자, 여기 이렇게 놓고 자, 스톱워치 했습니다. 여기는 좀 넓게 볼게요. 여기는 좀 내려보겠습니다. 비디오 위주로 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1초 뒤로 가겠습니다. 자, 타임코드 선택 1점 엔터 해서 1초 뒤에서는 자, 이 부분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올라간 상태에서 4초를 유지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타임코드에 플러스 4점 엔터에서 4초 뒤에는 이 부분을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이 시간을 이렇게 유지하겠습니다. 그대로. 그러면 자, 이렇게 올라와서 4초 동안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플러스 1점 엔터에서 1초 뒤로 가서는 자, 앞에 이 부분 자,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재생을 해보면 글씨가 위로 올라와서 자, 4초 동안 머문 다음에 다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자, 평범하게 지금 내려오는데 저는 두 번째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네 번째 이 키프레임을 잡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시간 보관에 가속 프레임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화살표를 열어서 이 부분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앞으로 이렇게 뺐습니다. 그럼 여기는 시간이고 여기 위에는 속도니까 속도가 처음에는 빨라졌다가 점점 점점 delay 돼서 내려오겠죠. 자, 재생을 해보면 처음에 올라가서 4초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자, 똑같은 방법으로 밑에 있는 글씨도 제어를 해 보겠습니다. 모션을 좀 줘볼게요. 가슴 뛰는 한에 선택을 하고, 자, 처음에는 변형 위치에서 위로 올라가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톱워치 클릭. 자, 1초 뒤로 가겠습니다. 자, 1점 엔터. 자, 1초 뒤에서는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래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4초 뒤로 갈게요. 자, 플러스 4점 엔터에서 4초에서는 요 지금 유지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자, 요 키프레임을 그대로 붙입니다. 유지하고 또 플러스 1점 엔터에서는 자, 첫 번째 키프레임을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자, 이렇게 올라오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 두 번째 거 잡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네 번째 클릭, 마우스 클릭, 시간 보관, 가속 프레임. 자, 화살표를 열어서 이 부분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왼쪽으로 쭉 빼줍니다. 자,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우세비오라는 글씨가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밑에서는 글씨가 안 보여야 되니까 글씨에 마스크를 씌우겠습니다. 에우세비오 먼저 글씨를 선택을 하고요. 이 텍스트에 보면 동그라미, 네모, 또 펜 툴이 있죠. 저는 네모를 선택을 하고, 자, 마스크가 씌워져 있죠. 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 한쪽 면만 잡고, 자, 여기 앵커 포인트를 잡고 클릭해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빼줍니다. 자, 클릭 드래그, 클릭 오른쪽으로요. Shift 키 잡고, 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위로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마스크 페더 값이 이렇게 많으면은 글씨가 이렇게 보이죠. 자, 그래서 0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재생을 해보면 자, 글씨가 에우세비오 글씨만 올라오는 거 보이죠. 자, 이번에는 밑에 있는 이 가슴 뛰는 한 해를 밑에만 이렇게 보이게 마스크 처리를 해 보겠습니다. 가슴 뛰는 한 해 선택을 하고 클릭 선택했습니다. 자, 그리고 클릭. 자, 여기도 클릭 드래그를 해서 클릭해서 조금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클릭 드래그를 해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볼게요. 자, 마스크를 여기까지 씌웠습니다. 자, 재생을 해보면 자, 글씨가 쭉 올라와서 4초 동안 머문 상태에서 자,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죠? 이번에는 선의 모션을 주겠습니다. 자, 그래픽 선택을 하고 이 모양에서 모양을 선택을 클릭을 하면 여기 기준점이 지금 가운데 있는 거 보이죠? 이 상태에서 이 모양에 있는 이 변형의 비율 조정에서 균일 비율을 체크를 이렇게 해제를 합니다. 그러면 가로 비율, 세로 비율이 나오는데요. 자, 처음에는 여기에서 가로 비율을 이렇게 0으로 합니다. 자, 그럼 안 보이죠? 그리고 나서 가로 비율의 스탑워치, 그리고 나서 1초로 갑니다. 자, 1점 엔터. 자, 1초에서는 다 보여야 되니까 자, 여기에서 가로 비율을 자, 100으로 해줍니다. 100하고 엔터. 그럼 다 보이죠? 자, 유지를 4초를 해주겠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4점 엔터. 4초 뒤로 갔죠. 4초 뒤에서 자, 이 부분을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렇게 붙여 넣습니다. 자, 그러면 선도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자, 1초로 가겠습니다. 1초 뒤로요. 자, 플러스 1점 엔터. 1초에서는 자, 앞부분 키프레임 선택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겠습니다. 그럼 재생을 해보면 자, 이번에는 글씨가 점점 점점 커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픽부터 에우세비오까지 전부 선택을 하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중첩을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자, 글자로 이렇게 입력을 하고 확인했습니다. 자, 이 문자를 선택을 하고요. 자, 문자가 자, 여기 와서 자, 요 부분에서 이 비율을 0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율 조정에 스탑워치 클릭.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프레임 와서는 자, 여기를 자, 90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1초 뒤로 가겠습니다. 플러스 1점 엔터. 1초에서 뒤에서는 자, 여기에 105로 하겠습니다. 엔터. 그러면 재생을 해보면 글씨가 자, 커졌다가 자, 이렇게 없어지겠죠. 자, 조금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자, 재생을 해보면 자, 글씨가 커지고 점점 점점 커졌다가 없어지는 거죠. 오늘은 글씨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영상 두 번째 시간으로 영상 인트로에 많이 사용하는 효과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세비였습니다.